하치 씨, 몸은 좀 괜찮으세요? 이 죽을 먹고 나면 몸이 괜찮아질 거예요. 그러니까 제발. 하치 씨께서 아무래도 절 오해하고 계시나 봐요. 전 그냥 하치 씨를 도우려는 것뿐인데. 너무 상심하지 마요. 언니한테만 그렇게 대하는 게 아니니까.
뭐야! 죽이 만들어지면 나한테 가져오라고 했잖아. 자, 하치! 이거 먹으면 상처가 빨리 아문대. 어서 이거 먹고 빨리 나아야 해.
그러고 보면 저 하치 말이야. 왠지 코베트만 빼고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자기 아래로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너한테는 그렇게 대할 수도 있을 것 같군. 15년을 살았으면 적어도 너보다는 연장자라고 볼 수 있으니까.
뭐라고 모로 선생, 지금 말 다 한 거야? 그러고 보니 요즘 우리 모로가 핑코님 얘기하시는데 사사건건 끼어든단 말이야. 뭐야, 최근엔 관심이 좀 부족했던 거야? 내가 적극적으로 관리해줄까?
절대 사절한다.
내일 오전 태고의 터 방향으로 길을 잡게 되면 예정대로 이 마을을 떠나게 되는 건가?
헤이그님도 오볼루스를 빼앗긴 상태니 당분간은 이곳에 머물러 계시지 않을 겁니다. 엘핀도스 경이 임무를 마치는 대로 마을의 치안을 강화할 거라 말씀을 하셨으니 이 마을도 곧 안정을 되찾을 테죠.
아직 뭔가 찜찜하긴 하지만 여긴 이렇게 정리가 되려나 보군.
이런, 나 때문에 잠이 깨버렸구나. 아, 이 오볼루스는 잠시 빌려가는 거야. 일을 마친 뒤엔 제자리에 돌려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.
잠시 다녀올 곳이 있어. 내일 출발 시간 전까지는 돌아올 테니까 다른 분들에게는 알리지 말아줄래? 고마워. 곧 돌아올게. 왜 그래, 알퐁스? 설마 너도 함께 가겠다고? 돕겠다는 마음은 고마운데 위험할지도 몰라. 그냥 넌 여기 있는 게. 생각지도 않은 동행이 생겨버렸네. 그럼 내키지는 않지만 입구까지는 함께 가볼까? 고마워, 알퐁스. 여기서부터는 혼자 가야 할 것 같아. 나 혼자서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. 이제 그만 마을로 돌아가, 알퐁스. 그만 돌아가는 게 좋아. 저기 안에서 내가 어떻게 변하게 될지 모르니까. 그럼 여기서 인사하는 거다, 알퐁스. 조심해서 돌아가.